하늘과 땅에 연합된 예배. 하늘에 잇대어 드리는 예배는 기독교에서 예배를 통해 인간이 하나님과 직접 연결되고 소통하는 신비로운 경험을 뜻합니다. 이는 단절된 존재가 아닌 하늘과 땅이 이어져 하나가 되는 영적인 연합을 강조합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는 하늘에 잇대어 드리는 예배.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대제사장이시며 그분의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고 설명합니다. 하늘 성소. 땅의 성막은 하늘에 있는 참된 성소의 모형일 뿐이며 예수님은 지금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참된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사역하십니다. 담대히 나아감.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늘에 잇대어 드리는 예배는 예수님을 통해 하늘의 참된 성소에 연결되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고 영원한 속죄와 은혜를 얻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제사를 넘어선 신약시대 예배의 본질입니다.